안녕하세요. 2026년 병오년 쥐띠 신년운세 양력 기준으로 전해드립니다. 음력으로 보실 경우 음력 출생자분들은 생월 조언 부분을 양력 생일로 환산해서 들으시면 됩니다. 2026년은 태양의 불, 병화가 하늘을 밝히고 말의 불, 오화가 땅 위를 질주하는 해입니다. 물의 기운을 타고난 쥐띠에게 이 불의 해는 숨겨진 감정과 가능성을 모두 끌어올리는 변화와 충돌, 전환의 해가 됩니다. 이제 쥐띠 전체 흐름과 출생 연도별 운세 그리고 생월 핀셋 조언까지 차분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일부 쥐띠 전체 흐름. 쥐띠는 자수입니다. 차가운 겨울의 물처럼 집중력, 지혜, 계산, 인내를 본성으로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2026년은 자오충이 강하게 작동합니다. 물과 불이 정면으로 마주치는 해입니다. 2026년 병오년의 쥐띠는 한쪽에서는 깨짐, 이동, 충돌이 일어나고 다른 한쪽에서는 새로운 기회, 확장 시작이 열리는 두 방향성이 동시에 작용하는 해입니다. 정체를 허락하지 않는 해. 이것이 2026년 쥐띠 전체의 핵심 흐름입니다. 잘만 다루면 전환점이 되지만 무리하거나 서두르면 실수가 커지는 해이기도 합니다. 2부 재물, 사업, 직업, 관계, 건강 총론. 먼저 재물운입니다. 불의 기운이 강해져 움직임이 많아집니다. 돈이 들어오고 나가는 폭이 커지고 투자나 확장에도 기회가 있지만 한 번에 큰 수익 욕심은 금물입니다. 다음은 직업과 커리어입니다. 자리 이동, 부서 이동, 프로젝트 변경 등 어쩔 수 없는 변화가 따라옵니다. 이동 자체가 나쁜 것이 아니라 언제 움직이느냐가 승부처입니다. 관계운을 보겠습니다. 새로운 인연이 열리고 기존 관계는 결판이 나는 흐름입니다. 말과 행동의 충돌만 조심하면 관계 폭이 넓어지는 해입니다. 마지막으로 건강운입니다. 심장, 혈압, 염증 계열, 그리고 스트레스성 위장 장애를 주의하셔야 합니다. 물의 기운이 약해져 과로와 수면 부족은 바로 티가 납니다. 3부 2026년 쥐띠 월별 운세. 1월은 마음의 결이 흔들리는 달입니다. 새해의 문이 열리지만 자오충의 첫 기운이 가볍게 흔들어옵니다. 감정의 파도가 얕게 출렁이고 작은 일에도 마음이 예민해질 수 있습니다. 결정은 서두르지 말고 몸의 신호를 먼저 챙길 때입니다. 2월은 관계의 문이 넓어지는 달입니다. 사람이 들어오고 소식이 닿고 멀어졌던 인연이 다시 스며듭니다. 새로운 제안과 작은 협력의 씨앗이 심어지는 시기입니다. 3월은 움직임이 시작되는 달입니다. 집, 직장, 관계에서 변화의 첫 신호가 등장합니다.
자리 바꿈, 이동, 환경 조정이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결정은 빠르지 않아도 됩니다. 다만 피하지는 마십시오. 4월은 재정의 물줄기가 바뀌는 달입니다. 수입과 지출의 패턴이 달라지며 돈의 흐름에 작은 소용돌이가 생깁니다. 감정 소비를 줄이면 이달은 안정의 기초를 만들어줍니다. 5월은 경쟁과 성과의 빛이 드러나는 달입니다. 일의 속도가 빨라지고 당신의 이름이 한 번쯤 불립니다. 실력은 드러나지만 부담도 함께 커지는 달이니 한 호흡 깊게 쉬며 리듬을 지켜가십시오. 6월은 갈등을 피하는 지혜가 필요한 달입니다. 말이 강해지고 감정이 예민해지는 달입니다. 오해와 충돌은 사소한 곳에서 시작됩니다. 말 한마디가 한 달을 바꿀 수 있으니 말보다 표정, 표정보다 침묵이 이로운 때입니다. 7월은 막힌 흐름이 풀리는 반전의 달입니다. 생각보다 큰 기회가 열리고 안 될 것 같던 일이 슬며시 고개를 듭니다. 움직이던 판이 잠시 멈추고 길이 새로 열립니다. 8월은 열기가 몸에 스미는 달입니다. 심장, 혈압, 수면, 위장 같은 기본 체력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무리하지 말고 열을 내리는 생활을 하면 큰 탈 없이 지나갈 수 있습니다. 9월은 선택과 집중이 길을 만드는 달입니다. 여러 가능성이 손끝에 걸려도 딱 한 가지에 힘을 실어야 길이 열립니다. 분산은 불리하고 집중은 유리한 달입니다. 10월은 재물의 문이 다시 열리는 달입니다. 거래, 수입, 계약 등 돈의 흐름이 살아납니다. 다만 확장보다 안정을 먼저 택하면 이달은 더 큰 든든함으로 돌아옵니다. 11월은 정리와 마무리의 달. 올해의 흐름이 한번 정리됩니다. 관계, 일, 돈, 공간, 어떤 것이든 정돈하는 일이 생깁니다. 버릴 것은 버리고 남길 것은 남기는 달입니다. 12월은 마음이 가라앉고 길이 고르는 달입니다. 달려온 흐름이 잦아들고 내년의 길이 어둡지만 정확하게 드러납니다. 배움, 계획, 재정비, 이 세 가지가 당신의 새해를 밝히는 등불이 됩니다. 3부 출생연도별 세대 운세. 쥐띠의 운세는 세대별로 완전히 다릅니다. 띠만 보면 흐름은 비슷하지만 세대는 운의 작용 방식이 달라집니다. 첫 번째, 1948년 무자생, 올해 77세입니다. 무자생은 마무리, 성숙, 안정을 조율하는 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건강과 휴식이 가장 중요한 키워드입니다. 재물운은 안정적이지만 가족 간 문제에서 책임이 몰릴 수 있습니다. 좌우충의 영향으로 과거에 미해결된 문제가 수면 위로 올라옵니다. 조언드립니다. 급하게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가족의 말보다 본인의 신호를 먼저 들으십시오. 두 번째, 1960년 경자생, 올해 67세입니다. 경자생은 금생수의 기운이 불과 부딪히는 해입니다. 은퇴 이후 재정 구조 재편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2026년은 노후 재정 안정 플랜을 다시 짜야 하는 해입니다. 부동산, 임대, 매도 등 실물 자산에서 변동성이 큽니다. 건강은 소화기, 심장 계열을 조심하셔야 합니다. 특히 초여름에요.
핵심을 말씀드리면 옛 방식이 통하지 않습니다. 가벼운 조정이 아니라 판 자체를 바꾸는 변화가 필요합니다. 세 번째, 1972년 임자생. 올해 55세입니다. 임자생은 임수가 병화에 부딪혀 예상 밖의 변화를 만드는 해입니다. 직업, 사업에서 새로운 방향 전환이 크게 들어옵니다. 생각보다 빨리 결단해야 하는 순간이 올 수 있습니다. 재물운은 들어오지만 지출폭도 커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인간관계는 새 인연이 등장하고 오래된 관계는 정리되는 흐름입니다. 핵심을 말씀드리면 내가 원해서가 아니라 때가 밀고 들어옵니다. 이 변화에 올라타느냐가 관건입니다. 네 번째, 1984년 갑자생. 올해 43세입니다. 갑자생은 갑목이 병오년의 불로 성장하는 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승진, 확장, 이직, 창업 중 하나가 크게 열립니다. 자오충은 부담이지만 동시에 명예운과 성과운이 강합니다. 연애, 관계운도 활발하며 기혼자는 감정 선긋기가 필수입니다. 재물운은 확장, 조정, 안정의 3단 흐름으로 진행됩니다. 핵심을 말씀드리면 움직여야 열리는 해입니다. 억제하면 기회가 지나갑니다. 다섯 번째, 1996년 병자생, 올해 31세입니다. 병자생은 불과 불이 만나는 해입니다. 에너지가 폭발합니다. 이직, 전직, 해외 이동, 독립, 창업 등 2026년은 가장 큰 변화의 해입니다. 열정이 강해지지만 그만큼 충돌과 감정 진폭도 커집니다. 연애운은 갑자기 시작되고 갑자기 정리되는 흐름입니다. 핵심을 말씀드리면 방향만 제대로 잡으면 2026년은 20대에서 30대 중 가장 강력한 전환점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2008년 무자생, 올해 19세입니다. 무자생은 학업, 진로, 정서 안정이 가장 중요한 해입니다. 자오충 영향으로 감정 기복이 커집니다. 진로 고민을 시작하는 시기입니다. 2026년은 성적 편차가 크지만 중반기 이후 안정됩니다. 핵심을 말씀드리면 억누르지 말고 이야기하고 풀어가는 것이 길입니다. 4부 생월 기반 핀셋 조언. 뒤에 소개드리는 생월 조언은 띠와 연도 속에서 조금 더 정밀하게 보는 팁입니다. 정확한 사주 분석은 별도로 받아야 하므로 이번 조언은 방향성 참고용으로 들으시면 좋습니다. 먼저 1960년생의 핀셋 조언입니다. 3월생은 소화기가 약해지고 위, 비장 계통을 주의하셔야 합니다. 과로는 금물입니다. 6월생은 재정 지출이 커집니다. 대출, 보증, 투자는 하지 마세요. 10월생은 혈압과 가슴 압박감을 주의하세요. 기온 변화에 민감합니다. 다음은 1972년생의 핀셋 조언입니다. 5월생은 재물 지출이 증가합니다. 충동 구매를 주의하세요.
8월생은 인간관계가 재편됩니다. 말실수를 조심하세요. 11월생은 이동운이 강합니다. 이직, 이동, 출장이 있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1984년생의 핀셋 조언입니다. 2월생은 기회 포착을 잘하게 됩니다. 직업 흐름이 상승합니다. 7월생은 명예운이 상승하지만 경쟁도 치열합니다. 12월생은 연애, 관계운이 활발합니다. 감정 기복을 주의하세요. 마무리 메시지. 2026년 병오년은 쥐띠에게 움직임과 전환을 요구하는 해입니다. 물은 흐를 때 힘을 갖고 불은 타오를 때 생명을 돋웁니다. 이 두 기운이 부딪히는 해에 당신의 선택은 어느 해보다 큰 파장을 만듭니다. 흐름을 알고 움직이면 2026년은 분명 당신 편이 되어줄 것입니다.